키는 작아도 그의 농구 실력은 절대 작지 않다. NBA에서 활약한 네이트 로빈슨. 그의 놀라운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키는 175cm, NBA에서 평균보다 훨씬 작은 키지만 그는 무려 슬램덩크 콘테스트에서 3번이나 우승했죠. 작은 거인이라는 별명, 그에겐 딱이었어요. 한 번은 2m 넘는 선수 드와이트 하워드를 뛰어넘는 덩크로 팬들을 열광시켰습니다. 믿기 힘들죠? 하지만 네이트라면 가능합니다. 덩크만 잘하는 게 아닙니다. 그는 득점력도 뛰어나 팀을 이끄는 중요한 선수였어요. 2009년 뉴욕 닉스에서만 한 경기 41점을 기록하며 자신의 능력을 증명했죠. 네이트는 코트 안팎에서 항상 에너지가 넘쳤고 팬들과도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지금은 NBA를 떠났지만 여전히 그의 이름은 전설로 남아있습니다. 키를 뛰어넘는 그의 열정과 실력, 영원히 기억될 거예요. 키는 작아도 꿈은 컸던 네이트 로빈슨. 농구 팬들에게 영원한 영웅이 아닐까요? 농구 이야기 더 듣고 싶으신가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